난 등이 총문이래.
그렇지,
밖에서 다 시끄럽다고.
그 도, 도로가에 가보면 내가 알아.
알아?
거기, 거기 인도하고, 인도하고 저, 마당 가방 차선하고 걸쳐가지고, 걸쳐가지고 했거든.
누가 신용했구만.
아, 그래, 사만 원짜리 나가고,
누가 신고하면
사만 원짜리 딱지 끊어가지고, 일주일이면 팔천 원 봐주고, 삼만 이천 원짜리.
지나가는 게 지나가다 그게라고 사, 사진 찍어 자꾸 본 간다니까 지금은.
아, 그저, 저, 저,
접수 아니야? 이거
끝났어요?
안 있어,
그냥 그냥 안 했어. 언제? 아, 세 번째로. 아, 난 안 봤다, 이, 이 아저씨.
그래서 여기 앉아요.
아니, 앉아요.
남자는 친구만 막 그렇대요.
응? 아.
여기 팔꿈치 대시고 편하게 계세요.
아까 왜 저
병원에서 오랜만에 오셨나?
마지막으로 온 게
안, 안,
이십이 년도에 왔나? 그죠?
예?
이십이 년도에 왔, 왔나 그럴 거예요.
몰라.
가고 나오 할 때 나오지 말라고.
오랜만에. 누가 그래?
남자?
신랑 아파? 심해 왔어.
어머니의 성함이 어떻게 돼요?
응?
어머니 성함. 네? 좀, 좀 낮으시다, 성함이 아버님.
오늘 안 했어요.
조금 낮으시다.
오늘은 그런 날이 아니래요.
아버님 거기 나와 계시고 진료 순서대로 불러드릴게요.
네.
네.
내 운동을 그것도 다 약이고 뭐고
네.
못 줘요.
네. 막 올라오시고, 아, 전반적으로 다 알레르기 문제인데요. 일단 다 알레르기가 따로 있어요. 이거 하고 지금 들어볼게요. 잠시만요. 네. 이게 했는데요. 그냥 좀 간, 뭔가 심하시면은 그때만 하나씩 돼요. 그렇죠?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재 아버님.
지난 일주일 동안에 안 하시고 재채기 알겠습니다. 알레르기네요. 그럼 제가 알레르기 약을 그 하루 두 번 드시고 한 육 일 주거든요. 그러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상비약, 상비약 좀 드려볼게요. 알레르기 해볼게요.
이거 안에 챙겨요. 이거 안에 챙기세요.
그 알레르기약 많이 먹으면 안 되고요. 아침 하나, 저녁 하나.
예, 예, 갖고 가도 심하시면 먹어요.
네, 그렇게 하세요. 네.
옷이랑 신발에 잘 뿌리세요. 밭에 다니라 쓰거나 아니면 야외 활동하실 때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알레르기 약을.
기피제, 기피제인데 어머니 밭이나 밭에 가서 꽃밭 이런 데 가실 때 신발이랑 옷에 잘 뿌리고 가세요. 이거 안에 챙겨요. 이거 안에 챙기세요.